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우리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아멘. 네, 지금 우리는 신명기 말씀 가운데서 모세의 세 번째 설교 이십칠 장부터 이어지는 모세의 제삼 설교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읽고 있습니다. 이십칠 장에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 말씀을 기록한 돌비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 된다. 번제와 화목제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 그리심산 또 에발산 열두 지파가 나누어서 서고 일종의 퍼포먼스를 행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지요. 그리고 나서 이 이십팔 장에 들어와서 아주 긴 말씀이 이어집니다마는 어제까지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말씀은 순종에 따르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가 순종하면 이러이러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을 쭉 말씀해 주셨고, 이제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부터 굉장히 긴 말씀 육십팔 절까지 이 긴 말씀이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 하는 사실에 대해서 아주 줄기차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불순종에 따르는 저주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이제 우리가 또 며칠 나누어서 읽게 될 것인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 말씀은 개인적인 저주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팔 장 앞부분에서 며칠 전에 읽은 대로 순종하면 축복을 받게 되는데, 그것도 개인적인 축복과 또 민족적인 축복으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읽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저주도 어, 개인적인 저주가 있고 또 민족 전체가 받는 저주가 있는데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은 개인적인 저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하시는 이 개인적인 저주, 이 내용이 우리가 앞서 읽었던 개인적인 축복과 완전히 반대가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설명하는 내용은 그 사용하는 단어, 문장 구조 뭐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행하면 축복을 받고 또 이런 식으로 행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 하는 것으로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이 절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 구체적으로 삼 절부터 나오게 되는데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오는 이 개인적인 축복과 문장 구조가 거의 똑같습니다. 십오 절부터 보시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위에서는 행하면 이랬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위에서는 이 모든 축복이 그랬는데 이제 저주가 네게 임하여 이제 이런 저주가 이르게 되는데, 십육 절 말씀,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여기 나오는 어, 성읍, 성읍은 공적 관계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요. 어, 그 다음에 들은 어, 노동 현장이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관계가 저주를 받고 또 행하는 모든 일들, 그 노동 현장에서도 저주를 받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십칠 절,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아, 이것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소유, 그 소유가 저주를 받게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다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어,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이 말씀은 앞부분에 설명을 드리면서 어, 이거는 출입의 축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십구 절에서는 출입의 저주를 받는다. 안에서도 저주를 받고 밖에 나가서도 저주를 받게 된다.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받게 되는 그 축복, 어, 그 내용을 그대로 열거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 이 모든 면에 저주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절부터 어, 마지막 육십팔 절까지 아, 이 말씀은 어, 민족적으로 어, 경험하게 되는 저주의 내용인데, 아, 이 말씀이 굉장히 긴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또 우리가 몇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중에 이제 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문단으로 읽게 되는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은 어, 질병이나 또 한재나 또 전쟁에서 패배하거나 아, 이런 어, 저주가 임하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시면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네, 저주, 혼란, 책망. 예, 거의 비슷한 단어인데 계속해서 점층적으로 강조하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에, 이런 저주가 임하게 되니까 아, 결국 너희가 망하게 되고 어, 속히 파멸하게 될 것이다. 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아니하면 결국에 망하고 패하게 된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는 아주 심각한 각종 질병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염병이 들게 하고, 네, 그래서 이 염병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될 것이고, 폐병, 뭐 열병, 염증, 학질, 한재, 풍재, 예, 썩는 재앙, 이런 것들로 하나님이 치시게 될 텐데, 이 재앙들을 따라서 결국에 진멸하게 될 것이다. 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네, 하나님을 배반하고 어, 악한 우상을 섬길 때 따라오는 그 결과가 너무나 참혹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 아주 극심한 가뭄이 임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땅은 뭐 기름보다 물이 더 귀한 지역이어서, 에, 그래서 어, 이 비, 비, 이른 비와 늦은 비 이렇게 명명되는 이 비는 항상 하나님의 에, 그 축복을 상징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이십삼 절과 그리고 이십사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네, 아주 극심한 가뭄이 임하게 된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어느 정도까지 설명을 하고 계시는가 하면 어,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땅은 철이 된다. 예. 그러니까 예, 하늘이 놋이 되고 땅이 철이 되니까 뭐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걸 아주 강하게 상징적으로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가 너희 땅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마침내 멸망당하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저주나 또 나라와 민족 전체가 받게 되는 저주나 참 심각한 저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모세가 이 제삼 설교를 선포하면서 그 마음속에 딱 두 가지 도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신명기 신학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단순하지만 그러나 우리 신앙에 흔들리지 않는 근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뭐 욥기서 말씀이라든지 또 시편의 여러 말씀들을 보면 이 신명기 신학으로만 해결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보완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신앙의 근간은 이 신명기 신학입니다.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아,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려고 힘써 노력해서 여러분은 진실로 저주가 아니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며 복되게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명기 신학의 최종 결론을 이 삼설교를 통해서 선포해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속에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저주받을 만한 그런 어리석은 행동, 어리석은 삶을 절대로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아름다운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아주 단순 명쾌합니다. 순종하면 축복이고 불순종하면 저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축복을 받으려고 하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야 되는데 이와 같은 사실들을 분명히 기억하고 늘 하나님께 잘 순종해서 아름다운 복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코로나 사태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이를 위해서 치료제 또 백신이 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의료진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위해서 중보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